Hi.
안녕하세요.
반갑다.
진짜 무전기인가요?
나보고 노땅이라지. 노땅의 저력을 보여주마.
무전기로 말하는 사람 처음 보나?
혹시 구육케이인가요?
구구구 케이다.
<laughs> 레전드. 군필이네. 어.
힘내보자고 다들.
화이팅.
파이팅 파이팅.
화이팅.
그 약간 서든어택 느낌인데 살짝.
음악 투하한다.
A 사이트에 적을 발견했다.
와, 지린.
이런, 당했다. 사이트에 적이 들어왔다.
혹시 방송하시나요?
아니다.
스파이크 설치.
아, 뒤치.
상대 네온이 버키를 가지고 있다. 조심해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 shot.
아니 진짜 서든어택 성우네 이 사람.
고맙다. B 사이트.
연막탄 투하. 이쪽이야.
복도에 적을 발견했다.
그래, 바로 이거지.
반대편에 적을 발견했다.
여기
여기 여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드론 간다.
Nice shot.
나이스.
아이샤.
비지점 적 발견. 산 시작이다.
미안, 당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제거했다.
Nice shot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벌벌 떨어.
레이나 차이.
괜찮아, 아쉬워.
까비.
할 수 있어.
공수 교대.
목표 지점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. 제군들 컨트롤 받는다. 엄호 사격을 부탁한다. 출탄 투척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미안하다.
처치 완료.
나이스 샷.
버렸어.
아!
괜찮아.
산 시작이다.
출탄 투척!
자극제 신호 앞쪽을 정찰한다. 내가 바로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 샷.
나이스.
다행이야.
지렸다 지렸어.
아이고.
이쪽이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다 죽였다.
넌 할 수 있어, 케이오.
넌 우리 마을의 희망이야.
넌 할 수 있어, 케이오.
응? 아, 네.
출탄 투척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가, 내가 방금 뭘 본 거지?
수비팀 승리.
지지.
고생했어, 친구들.